외국인 선수들에 대해서 굉장히 좀 조언을 좀 많이 해주더라고요.
네, 네.
외국인 선수 얘기를 하니까 조금 그 전에 사실 그 뭐 유상철 감독 악플 관련 얘기를 하다가 이제 분위기를 좀 바꿔서 외국인 선수에 관한 제가 질문을 좀 던졌는데 이제 아 되게 표정이 밝아지면서 아 정말 우리는 운이 좋은 팀이다.
네. 네, 네. 어. 예.
이렇게 외국인 선수 네 명이 다 진짜 착할 수가 없다.
어.
근데 케인대는 약간 왔다 갔다 하긴 한다. <laughs>
<laughs> 아, 예, 예.
네.
<laughs> 솔직한 발언이네요.
근데 이제 그러면서 네.
예.
근데 이천수 실장 말 그대로 할게요. 원래 아프리카 놈들이 좀 왔다 갔다 해요.
<laughs> 아, 그거는 그대로 표현을 빌린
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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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겁니다. 예. <laughs> 예.
그대로 이제 표현을 좀 빌려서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이제
예. 아 근데 저도 기억이 나는 게 그 제주와 인천 경기 끝나고 나서
<laughs> 네. 네.
네.
네.
제주가 이 대 영으로 이겼잖아요.
네.
네네네.
저는 인천 선수단 분위기가 되게 침울할 줄 알았거든요.
네.
근데 제주공항에서
네.
네.
케힌데가 혼자 헤드폰을 쓰고 랩을 하면서 돌아다니더라고.
네. 예.
면세점 구역에서.
<laughs> 아, 그러니까 알고 보면 착한
<laughs>
예, 예,
애예요. 그리고 유상철 감독이 늘 얘기, 이야기한 게 제가 저렇게 되게 무서워 보이고 덩치 크고 막 그래 보여도 제 스물다섯밖에 안 됐다.
네. 네.
제 애기다.
음.
네, 맞아요.
네.
이런 말을 많이 했어요.
네.
예, 예.
<laughs>
<laughs>
이제 케힌데가 좀 왔다 갔다 하는데 아프리카 놈들이 원래 그러기 때문에 이제 내가 그래서 식사도 몇 번 밥도 사줬다.
예. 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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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밥도 사주고 그러면서 좀 좋은 얘기 하고.
예.
근데 이천수 실장이 사실 현역 시절에 누구 가라면 서러울 진짜 최고의 악동이었잖아요.
아, 그죠.
네.
<laughs> 그러니까 정말 케인대한테 나 때는 말이야를 실현할 수 있는 사람 아니야, 그죠?
네.
그쵸. 예.
예, 나 때는 말이야. 내가 옛날에 내가 내가 저기 티비 방송에서도 내가 기네쇼 까고 내가 어?
네.
<laughs> 저기 관중석 앞에서 고개 숙여서 사과도 했었어.
<laughs> 그랬던 사람 아니야. 아, 예, 예.
네.
주먹 감자도 먹이고 어, 나 때는 말이야. 어? 막 이런 거 아닙니까?
네.
예.
그래서 불러서 한마디 했대요.
어.
네 이제 뭐 밖에서 불평 뭐 이런 거 할 수 있는데 경기장 안에서 출전 시간 적다고 불평불만 하면 넌 그때 나 못 본다 이제.
네. 네. 네, 네, 네.
그런 식으로 이제 말을 하면서 앞으로 어 막 그런 약간 좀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다는 걸 좀 각인을 많이 시켜줬대요.
예. 네. 아.
아, 제가 그 와중에 수원 러브님께서 이천 원 후원해 주셨습니다.
아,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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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.
그리고 이제 또 세심한 이천수 실장의 노력이 어디 있었냐면 무고사랑 분노자를 호출했대요.
예.
그래서 불러서 야 그래도 너가 너네가 케인대보다 선배인데.
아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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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그러니까 상병을 부른 거잖아, 지금.
아니 그거 그러니까 그거 내리갈굼 아니야, 내리갈굼.
어. <laughs> 이 저기 이등병 지금 뭐, 어, 그, 저기 뭐 뭐냐 갈구라고
얼타니까.
네.
예, 상병 부른 거 아닙니까?
네.
예.
아, 니네가 선배인데 지금 후배가 좀 힘들어하면 선배들이 좀 나서서 해줘야지.
<laughs>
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.
예.
그러니까 아 알았다 이러고 <laughs> 바로 네, 바로 식사도 이렇게 해, 해 오이고 또 그 이후로 이제 무고사가 같이 뭐 송도 쪽에 사나 봐요.
어. <laughs> 어. 예. 예. 아.
그래서 출퇴근할 때 무고사가 데리고 다닌대요. <laughs>
아. <laughs> 셔틀, 셔틀. <laughs> 어, 기사 노릇.
네.
예.
예.
근데 무고사가 좀 뭐 이제 좀 시간이 안 맞거나 이러면은 이재성 선수가 케인대를 마저 데려온
예. 아.
아.
놈이더라고요.
아, 여러모로 손이 많이 가는 선수네.
아.
<laughs>
예.
왠지 그것 때문에, 그것 때문에 김도혁이 차를 팔지 않았을까.
풋볼자. 예. <laughs> 예, 어.
<laughs>
그래서 이천수 실장 표현 또 그대로 하면 이러더라고요. 용병들이 용병들을 관리하고 있다.
아,
네.
아.
뭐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
음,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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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 저기 파병 군인은 확실하게 철저하게 분업을 하네요. 예.
네.
연대 책임을 물어야죠.
예.
네.
<laughs> 네.
막 밀당 기질이 여기저기서 나타나요, 보면은.
음, 음, 네, 네, 그쵸.
네.
예, 네.
무고사에 대해서도 러브콜이 되게 많았잖아요. 지금도 많고.
아, 네.
좀 흔들리던 때가 있었나 봐요.
아, 네.
이제 불러갖고 야, 너 인천 좋아 안 좋아?
<laughs> 아, 아, 아,
<laughs> 진짜 이렇게 물어봤대요. <laughs>
야, 너 인천 좋아 안 좋아?
아.
에, 진짜 근데 이렇게 말했거든요.
<laughs>
야, 너 인천 좋아 안 좋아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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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렇게 물어봤대요. 그러니까 무고사가 아, 너무 좋다고.
아, 아,
아, 너무 좋아요. 공항도 가까이 있고 저 여기 너무 좋아요 이랬대요.
아, 예, 예, 예.
그래서 이천수 실장이 야, 그럼 여기 있어.
<laughs> 아, 그랬더니 무고사가 뭐라 그랬대?
<laughs> 네. 아, 그럼 여기 있어. 대신 너가 원하는 거 다 해줄게 이랬대요.
아, 아,
아, 무고사?
아니 그, 그 이천수 실장이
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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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 그 무고사한테 그럼 여기 있어. 너가 원하는 거 내가 다 해줄게. 이러니까 무고사 알겠습니다. 이러고 나왔대요.
<laughs> 네, 네 형님 들어가겠습니다. 예, 쉬, 쉬, 쉬십시오.
아까 그거 아니야. 저기 행보관이 A, A급 병사 전역 직전에 불러서 야, 너 부사관해.
<laughs> 예. <laughs>
약간 이거 아니야.
네, 네.
어, 어, 화끈하네요.
되게 그 세, 예, 세심한 밀당들이 있었어요 보면.
예.
네.
<laughs> 어, 아, 그런데도 화끈하네요.
네.
예. 아, 재밌네.
네.
예.
<laughs> 네. 너 좋아, 안 좋아?
뭐, 네.
너 여기 좋아, 안 좋아?
<laughs>
예.
공항 가까워서 좋아요.
어, 아니, 왜냐면 근데 무고사가 인천을 좋아하는 것만큼은 진짜 확실하거든.
예, 공항 가깝고.
진실이거든, 그거는.
네.
예.
예. 좋아하는 게 보이잖아요, 늘.
예.
음.
네. 거의 행복한급으로.
예.
네.
근데 이제 이천수 실장이 진짜 한마디도 하지 않는 외국인 선수가 있어요.
누구?
마하지.
마하지?
예.
아, 마하지.
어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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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게 정확하게 또 표현을 이천수 실장이 한 그대로 할게요.
예.
그럼 얘는 경기를 빡세게 뛰고 오고 그렇게 빡세게 구십 분 뛰다가도 경기장 나가면 바로 기타 치는 애라고.
네. 예. 예. <laughs>
아니, 아니, 경기 끝나면 케인대는 랩하고 마하지는 기타 치고 있고.
어, 어, 어. 아니, 애들이 다 캐릭터가 확실하네.
예.
<laughs> 어, 어.
정확하게 이런 말 했어요. 왜 딱히 다른 선수들이랑 달리 개입을 안 하는지 정확히 알 수 있는 말인데 고놈은 그냥 가만둬도 사는 놈이다.
예. 예.
아, 아,
예.
아,
겁 없이도 사는 놈이구나.
예.
아, 별로 타치할 필요가 없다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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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놈은 아마 무인도에 던져놔도 그냥 살아나올걸요? 뭐 이러더라고요.
어, 어,
그래서 마하지에 대한 되게 약간 신뢰가 되게 깊더라고요, 이천수 실장이.
어,
아.
근데 심리학 박사과정을 밟고 있대요, 지금.
어.
그래서 이제 뭐 케인대가 되게 힘들 때 마하지가 케인대 데려다 놓고 심리교육을 시켰대요, 거기서.
거의 교보제 아닙니까? <laughs> 그 정도면 샘플, 샘플.
아니, 그 정도면 마하지의 박사 논문이 케인대야.
어. 아, 그치, 그치.
아, 예, 예.
<laughs> 예, 교보제죠, 교보제.
네, 네.
예, 예.
어, 아, 그 정도로 본인 스스로 알아, 알아서 잘한다.
네.
예.
네.
되게 인, 인천의 외국인 선수 네 명에 대해서 상당히 만족하고 있었습니다.
재밌네. 어, 저기 분호자 얘기는 안 했습니까?
아.
아, 분호자 같은 경우도 뭐 이제 분호자가 되게 좀 말도 잘 듣고 또 아까 뭐 케인대도 교육 좀 시키고 가서 뭐 이런 캐릭터인데 조금 마지막에 흔들렸던 게 이제 좀 부상이 있고 그러니까 마지막에 약간 좀 안 나오려고 했나 봐요.
예, 예. 네, 네. 네. 아,
예.
근데 이천수 실장이 불러다 놓고 너 이렇게 하면 나 못 본다.
아, 아, 예, 예. 네. 어.
너 집 가고 싶냐고 이런 식으로 물어봤대요.
어. <laughs> 어.
그랬더니 분호자가 그래서 마지막 두 경기에 나왔잖아요.
예. <laughs> 그쵸?
네, 네.
그쵸? 여성의 대신 나왔잖아. 딱 거기.
네, 네.
그래서 분호자 이재성의 철벽 라인을 보여주지 않았어요. 두 경기 다 무실점이었어요.
네. 네.
<laughs> 예.
아니 거기는 왜 다 얘기를 그런 식으로 해?
예. 아, 예. <laughs> 아, 네. 아, 재밌는 팀이네요.
네.
예.
예.
그래서 이제 분호자는 원래 이천수 실장이 자기를 좀 방출시킬 줄 알았대요.
아,
근데 이제 그렇게 확실하게 좀 얘기를 하니까 분호자도 좀 다시 동기부여가 좀 생기고 이래갖고 마지막에 되게 인천이 또 해피엔딩으로 끝날 수 있는데 큰 역할을 담당했던 좀 분호자와 일화였습니다.
예. 네. 어.
예.